울어야 되는 일들이 많이 있죠. 세상을 살다 보면은. 왜냐하면 이 세상은 광야이기 때문에 광야를 지날 때에 울지 않은 사람 하나도 없어요. 이제 그 광야를 어떻게 통과해야 될까, 이게 가장 문제인데, 광야 통과하는 것이 힘들지만은 광야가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자신의 한계를 알아요. 내 한계가 여기까지구나. 이제 임계점이라고 얘기하죠. 내가 할 수 있는 한계, 내가 참을 수 있는 한계, 내가 할 수 있는 그 한계, 그 한계를 지나가면은 내 힘으로는 도무지 할 수가 없어요. 자신의 한계를 알아요. 요단강을 아무리 건너고 싶지만은 자신의 힘으로 요단강을 건너지 못해요. 주님의 손길이 있어야 요단강을 건널 수가 있습니다. 광야를 지남을 통해 가지고 생수라는 경험도 해보고, 만나와 메추라기도 내가 잡지 않았지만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있었고, 그런가 하면 성막이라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세계를 경험시키기도 하고, 율법을 통해서 나를 다시 한번 바라보고, 또 기도해서 응답이라는 것도 받아보고, 성소에서 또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광야예요. 죄도 져보고 내 힘으로 하려고 했지만 아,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그걸 빨리 인정하는 것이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바닷가 사는 사람들은 생선 잘 먹어요. 그런데 산골짜기에 사는 사람은 생선 안 먹어봤기 때문에 잘 못 먹어요. 그 대신 산골짜기 사람들은 산나물 잘 먹잖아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우리가 죄악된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안 지을래 안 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힘들지, 이게 살, 살기가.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죽음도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아픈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아파갖고, 아프고 싶어서 아픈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죽고 싶어서 죽는 사람이 누가 있고, 내 힘으로 안 되는 광야길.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고, 우리는 그 도움을 우리 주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걷고 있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의 내용에 있는 말씀 보면 예수님이 마지막 기도를 하는 장면이에요. 오늘 읽었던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십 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까지 보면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마지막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유언은 마지막 단계 대부분 유언하죠. 근데 예수님께서 마지막 어떤 기도냐? 하나님, 나를 영화롭게 해주세요. 달리 얘기하면 나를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영광 돌리는 일. 오늘 새벽에 축구 본 사람들은 마음이 아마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아요. 저도 끝부분만 그 연장전 할 때 봤는데 처음에 우리가 졌대요. 그런데 마지막 이 분인가 남겨놓고 한 골을 넣어서 동점 이룬 다음에 연장전에 들어갔대요. 얼마나 그때는 기분 좋았겠어요? 근데 연장전에서 또 이겨, 이겨갔잖아요. 근데 마지막 일 분을 못 지켜가지고 또 동점이 된 거예요, 연장전. 그래서 이제 페널티킥 가잖아요. 페널티킥 가는데, 야, 처음 두 번을 우리가 못 넣었을 때 얼마나 실망했겠어요. 그런데 어쩌면 그것이 역전돼가지고 마지막 세네갈 팀 마지막 키커가 공중으로 볼을 찬 거예요. 야, 우리 실력보다는, 우리 실력보다는 그 공중으로 찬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지. 그래가지고 사 강에 올라갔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멋진 플레이를 하고 마지막 퇴장할 때 오, 더 우리나라 사람들 와 하고 막 박수치고 함성 지르잖아요. 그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 모습을 상상할 수 있어야 돼요. 아니면 출정식을 할 때 왕으로부터 어떤 출정식 할 때 뭘 주잖아요. 표시를. 그러나 그거 딱 받아들고 여러 사람들 응? 어, 하고 함께 나누는 그 광경. 사실 축구는 역시 골을 넣어야지 아무리 잘 싸워도 골 못 넣으면 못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아무리 잘 믿어도 하나님 나라 들어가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아멘.
아무리 잘해도 소용없어요. 하나님 나라 마지막 타임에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현재 진행형이지 과거에 뭘 잘했고 과거에 어떻게 하고 다 소용없어요. 현재 진행형, 진행형.
아멘.
마지막 내가 숨을 거둘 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갈 수 있어야 그게 보람 있는 것이지, 아무리 잘해서도 마지막 그렇게 하지 못하면 헛거예요. 하나님, 저 후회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 자신감 가져야 돼요. 매일매일 발걸음마다 주님 인도하셨네. 내 인생 여정 끝냈어.
마지막 끝날 때 주님 정말 제 발걸음을 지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감사해요. 제가 우리 아버지께 영광 돌립니다. 그런 자신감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내 행동이 잘, 잘해서가 아니고 믿는 믿음 때문에 믿음 때문에 그것은 사명을 발견해야 돼요. 내 사명이 무엇인가. 예수님은 사명을 알았어요. 자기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야 된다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고요. 주님, 제 때가 이제 됐습니다. 하나님, 내 때가 됐습니다. 아버지, 내 때가 됐습니다. 그 때를 빨리 잘 구별해야 돼요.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갈 때가 됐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 때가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루살렘 밖에서 선지자가 그 사명을 감당하기까지는 예루살렘 밖에서 절대 죽는 일이 없다 했는데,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죽자, 저도 아직 사명이 안 끝나서 안 가는 것 같아. 어, 오늘 아침도 장로님 딱 들어오시더니 저한테 연구 대상이래요. 맨날 아프면서 잘 사니까 왜요? 사명이 끝나야 하나님 앞에 가지. 아직 심부름을 제대로 잘 못해서 심부름 완벽하냐 하면은, 아, 심부름 잘했으면 빨리 집에 돌아가야지. 심부름 다 끝났는데 거기서 얼쩡거리 뭐가 나와요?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이라는 큰 대적, 그 대적 앞에서 마지막까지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때가 됐습니다. 죽음의 시간이 임박했습니다. 마지막 소원, 내가 십자가 잘 지게 하시고 부활해서 영생의 소망을 갖고 그곳에 세워지게 해주세요. 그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지막까지 우리 주님 사랑하는 것, 내 진정 소원 내 구주 예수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온 마음과 뜻 다해 주 사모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 나와서 태어나서 주님 앞에 들어갈 때까지 사명이라는 것인데, 그 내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 그걸 빨리 알아야죠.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는 십자가 죽음이 무슨 영광이에요? 그 많은 사람 앞에서 벌거벗기고 수치를 다 당하는 예수님이신데 그걸 몰랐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뜻대로 순종하면서 살기 때문에 그것이 영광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성공해서 가지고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 뜻대로 살기 때문에, 순종하기 때문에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나이팅게일이 서른 살 되던 해에 그런 일기를 썼다고 그러죠. 오늘 내 나이 서른이 되었다. 예수님께서 그분의 사명을 시작하신 나이다. 주님, 오늘부터 당신의 부르심에 따라 살겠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그것 깨닫고 살기 시작한 것이 유명한 간호사가 된 왕이에요. 여러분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걸 빨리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사명이라는 것은 어려운 데 찾으면 안 돼요. 내가 뭐 어떤 일을 가장 쉽게 잘하는가, 그게 사명이에요. 음식도 좋은 음식 찾을 것 없어요. 내 입맛에 맛있는 음식이 가장 좋은 음식이에요. 맛있는 거 먹으면 돼요. 텔레비전에 이 음식 좋다 저 음식 좋다 쫓아다니지 말고 하나님이 모든 것 주신 것은 시장에서 파는 것을 염려하지 말고 너희가 감사한 마음으로 먹으면 그게 너한테 제일 가장 좋은 것이다. 사명도 다른 찾을 것 없어요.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내가 손, 손쉽게 할 수 있는 일, 그 다음에 내가 그 일을 할 때에 즐거움이 있는가? 그리고 그 일이 옳은 일인가? 그러면 그게 사명인 거예요.
다른 사람 잘하는 거 따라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잘하는 것, 그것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 영광이거든요. 부르신 뜻대로. 그래서 사람이 태어날 때 자기 먹고 살 것은 가지고 태어난다. 근데 요즘 엄마들은 그 진리를 잘 모르니까 어떻게든 자기가 핸들링 해가지고 세워보려고 하지만 그건 힘들어서 못하는 거예요. 이 아이들도 보면 쟤네들이 잘하는 거 있어요? 어, 싸움 잘하는 애는 싸움꾼으로 만드는 거야. 아? 그러니 경기에서 금메달 타면 되는 거 아니겠어, 그게? 그런 애를 붙들고 공부 공부해봐. 머리만 아프지. 아, 뭘 잘하는가? 어? 뭘 잘하는가? 안장로님한테 하루 종일 학교 가서 수업 들으면 들을 수 있겠어요? 여학교 때 가서 만지고 이러면 더 재밌지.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학생 중에 짜장면집 하다가 들어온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한테는 당신 우리 학교 졸업하면 다른 것 없다. 가서 짜장면 그 자리에 빼가지고 짜장면 대접하고 다녀라. 오우, 그러잖아요. 어떻게 다른 건 하려고 할 것도 없는 거야. 내가 뭘 잘하는가. 그게 사명이라니까. 부르신 뜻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부르심은 모든 직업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건 각양각색이야. 그것 가지고 영광 돌리면 되는 것이지. 내가 심부름 잘했다. 내가 지금 하는 심부름이 무엇인가 그걸 바로 알아야 된다고요. 대사의 사명은 본국으로 소환될 때까지, 본국에 들어올 때까지 그 나라에서 보낸 뜻, 그 뜻대로 잘 움직이면 그게 잘하는 거지요. 하나님, 하나님이 보내신 대사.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나가, 태어나게 할 때에 다 달란트를 줘가지고 태어나게 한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 뜻대로 사는 거예요.
아멘.
저는 개척하는 걸 상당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제가 중학교 때 읽었던 책 중에서 제일 감명 깊게 읽었던 것이 상록수라는 책이거든요. 그 책 보고 나도 거기에 나오는 영식이처럼, 그래서 영식이라고 썼다니까 우리 애들 이름도. 어. 그렇게 살아야지. 정말 빛이 되고 어? 소금이 되고. 그러니까 그 길로 인도해가지고 개척을 하게 만들고, 어찌됐든 고등학교 때부터 나환자 애들 가서 오 년 동안 같이 있게 하면서 환자들 가깝게 대하게 하고, 아이고, 아무나 하는 건 아니거든요. 내 사명을 바로 깨달아야지. 내 사명의 뜻대로 가야 하니까 폐암도 허락한 것이고, 안 했으면 또 그렇게 됐겠어? 내 좋은 대로. 그렇지, 뮤지컬 했으면 그거지, 계속.
박영민 목사님 계십니까? 어. 내 사명이 무엇인가? 여러분, 영생하는 것이 목적이 되면 안 돼요. 영생은 믿는 사람도 영생하고 안 믿는 사람도 영생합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영생하고 안 믿는 사람은 지옥에서 영생하는 거예요. 아, 죽으면 끝난 거야. 편하지 뭐 그게. 근데 영생하니까 문제인 거야. 내가 어디에서 영생하느냐? 우리 영생을 천국에다 염두를 두고 그곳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 가치 있는 생명. 내 생명이 무엇인가? 내가 이 땅에 살아있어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그거 알아야 된다니까. 청년들 정신 차려야 돼. 금방 가. 아, 얼마나 세월이 빠른지 몰라요. 영생. 알고 믿는 것. 여러분 하나님 알고 있어요? 예수님 알고 있습니까? 성령님 알고 있습니까? 안다는 건 뭐냐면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걸 안다고 보는 거예요. 그냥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고 나하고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는데, 아, 내가 그 사람 알지. 이 의미를 잘 알아야 돼요. 영생을 얻고 구원받은 사람들, 그게 진짜 영생이지. 멸망의 구렁텅이에서 지옥불 계속 꺼지지 않는 그 불 가운데서 영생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죽을 고생이냐고. 죽어야 만쟁인데 죽지도 않고. 예수님을 아는 생명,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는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영생을 하는데 주님 앞에 예수 믿고 영생할 수 있는 길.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영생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요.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고 예수의 생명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의 생명이 있어야 돼요. 주를 아는가, 주를 아는가, 그 이름 예수. 그 주 예수라는 이름을 진짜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의 힘, 나의 생명, 나의 참 소망이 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래요. 여기서 믿는다는 의미는 안다는 거예요. 안다는 거. 내가 그분하고 관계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부부간의 관계가 이루어진 것처럼 이루어졌, 이루어졌다는 것. 아버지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영화롭게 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두 가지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 근데 하나님 다 계신 거 알아요? 이번 주에 이제 우리 전, 전 시장이죠. 강현석 시장이라고. 살아있는 마을에 왔어요. 어, 부부가. 근데 그분들은 아직까지 예수를 안 믿어요. 안 믿는데 갔다 와가지고 저한테 메일을 보냈어요. 아, 하나님 소리를 찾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사람들 이제 하나님 믿을 때가 되겠다. 사랑이있는마을 다녀가가지고 어, 안 믿는 사람이 하나님 소리를 해가지고 메일에 보내는 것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이라도 간 거 아니겠어요? 뭐라고 하냐면은 목사님 그간도 건강히 잘 지내셨지요. 저희를 반갑게 맞아주시고 그토록 환대해 주셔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사랑의 마을은 참 사랑이 넘치는 마을이었습니다. 그렇게 만들기까지 얼마나 힘이 드셨겠습니까? 그래도 사명감으로 소명의식, 아, 안 믿는 사람도 이렇게 사명감도 예, 소명도 나오고 말이에요. 어? 어, 어. 의식으로 보람으로 사랑의 마을을 만드셨고 또 운영하시리라 믿습니다. 어? 어. 그러면서 더워지는 날씨에 건강 잘 돌보시고 하나님의 사랑 속에 더욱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어, 그러면 아, 이 문자를 어제 받고 감동해서 아, 이 사람도 이제 거기 갔다 오더니 하면 이게 뭐가 묻어왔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받고 나서 바뀌어진 이런 말들 어, 믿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거기 오면은 많은 사람들이 다 바뀌어지니까. <laughs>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안 믿더라도 다 하나님 계신 거 알아요. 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이 그냥 계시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이 마지막 영광 돌리고 들어올 때 내가 상을 주겠다는 것. 예, 여러분 상 받을 것 계산하고 계세요? 그걸 계산하고 있어야 주신다는 거야. 아, 막 그때 가서 뭐 받으면 받고 안 받으면 안 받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상 받을 것을, 상 주시는 것을 믿어야 할지라. 그게 하나님 기뻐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삶이 끝났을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 세워질 때에 하나님이 상 주시는 이신 것을 꼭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주어진 사명 무엇인가? 그래서 제가 요즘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번 주 칼럼도 생각하면서 내가 요즘 사명은 뭘 것인가? 사명이 뭐 큰 것은 이제 물론 정해져 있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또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근데 매일매일 사명이 요즘에는 아, 밥 얻어먹는 일이고 밥 사주는 일 같아. 아, 목사님들 저만 보면 밥을 사달라고 그래요. 아, 이제 이번 주도 밥을 샀어요. 근데 또, 아, 지난주도 이제 오늘 주일은 이번 또 이제 주일 첫날이니까 이번 주도 아니, 목사님들이 밥 사래요. 그래가지고 사랑이있는마을에 오겠다고. 그것도 먹고 살만한 사람들이. 근데 고양시에 이제 초, 그 바로 연합회장을 했던 목사님들이 이제 오신다고. 음. 그 다음에 또 이제 지방의 회원 목사님들이 저보고 밥을 또 칠월달 사래요. 아, 이거 또 은퇴 목사님들 그리 계시는데, 어, 어, 이 년 전에 은퇴 목사님들을 제가 세 번을 대접을 했어요. 아, 그것도 힘들어요, 사실은. 한 오십 명씩 대접하려면은. 아. 근데 은퇴 목사님들이 또 칠월달에 또, 또 해달라는 거야. 근데 사실 제가 쭉 생각해 봤어요. 밥 그거 먹는 것 때문에 그런 소리 할까? 그 밥 한 끼 먹겠다고 그 먼 길을 올까? 그 뭐예요? 함께 밥 먹자는 것은 어떤 관계 때문에 만나고 싶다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한테 누가 밥 사달라고 하면 거절하지 말고 형편껏 그냥 사면 돼요. 빚내갖고 살지 말고. 어, 그러니까 이분 형편껏. 그러니까 또 누가 저는 밥 사준다고 하면은 뭐 비싼 것이 아니라도 좋아요. 제일 먹기 쉬운 것이 짜장면. 관계 때문에, 관계 때문에. 어떤 관계가, 아, 나 그 사람하고 밥 먹을 정도의 하나님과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사단들이 보는 앞에서 어? 예수님하고 함께 밥상 겸상하고 있는 거 보면은 그 사단들이 나를 덤비겠어요? 못 덤비지. 아이고야.
그러한 관계 회복. 우리의 인생이 끝날 때에 주님 앞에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달란트, 사명, 마음껏 돈 벌다 왔습니다. 그러면 그건 사명 아니야. 영광 돌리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거 있으면은 그것 갖고 영광 돌려야지. 저는 김영철 권사님 얘기 듣고 또 감동받아서 이천 원급만, 이천 원짜리, 이천 원값만 잘라주세요. 그랬대, 누가? 이천 원. 그 이천 원짜리 이천 원 받고 해줬다는 거야. 그랬더니 그것이 또 연결이 돼가지고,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는지 몰라요. 돈 버는 데만 혈안돼가지고 집 해풀리다가 나중에 다 도, 도적맞을 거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달란트 있으면 부지런, 안잘못님도 부지런 부지런 돈 벌려고 하지 말고 교인들 누가 수도 고장났다. 그래 가서 부지런히 고쳐줘 그야. 돈 주든 안 주든. 어? 땜빵하고 고치는 거 최고 잘해요. 내가 우리나라에서는 최고 잘하는 것 같아. 땜빵하는 거, 뭐, 요만한 거 뭐가 이상하다 그러는 거 딱 해놓는 거 보면은 정말 잘해요. 그 배워서 한 거 아니잖아. 하나님이 주어진 거라니까, 그죠? 네. 하나님이 준 일을 갖고 하는 거야. 네. 내, 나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인가? 그것 가지고 영광 돌리다가 영광, 영광, 할렐루야. 주님 앞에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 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짐을 모두 벗고 하는 날 예수 인도하셨네. 주님 감사합니다.